예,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혼자 교회에 와서 이제 메시지를 녹음하고 또 녹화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해서 예배로 드리기보다도 제가 성탄 메시지를 전하고 각 가정이나 각 가정에서 각자 또 각 가족, 사랑하는 가족들끼리 그렇게 예배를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성탄 메시지로 준비한 말씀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역에서 목자들이 밤에 들에서 지내며 그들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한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주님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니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너희는 한 갓난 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갑자기 그 천사와 더불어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하여 말하였다. 더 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성탄을 맞이해서 이렇게 성탄 메시지를 전하고 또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가지고 오셨사오니 우리가 이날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의 전부를 기뻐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이제 메시지를 전합니다. 짧은 메시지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메시지를 기억하고 또 음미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쁜 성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그 코로나를 비롯한 우울한 소식들이 많이 들려와서 마음이 참 어려웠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랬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울한 소식들은 세상으로부터 끊임없이 들려왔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던 2000년 전에도 세상은 참 우울했고 슬펐습니다.
헤롯이 아기들을 다 죽이라고 했기 때문에 많은 가정들은 자신의 아이들이 죽는 그 슬픔을 경험해야 했고, 또 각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하고 하라는 바람에 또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떠나서 호적도 이제 하러 떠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마리아와 또 요셉도 그런 와중에 이제 출산을 하게 되죠. 그때 이제 목자들이 하늘의 천사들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습니다. 그때 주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났고 또 천사들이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 그러면서 메시아가 오신 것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라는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예, 주님이 오신 이유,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주님이 오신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언자 이사야는 메시아께서 평강의 왕, 평화의 왕이 되시기 위해 한 아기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 예언에 따라 목자들이 추위에 떨며 양떼를 지킬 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찬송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도 예수님은 제자들과의 마지막 모임에서 평화를 너희에게 끼친다, 너희에게 평화를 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끼친다라는 말은 완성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평화를 완성한다, 너희에게 평화를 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는 평화를 주시는 왕이 오실 것이라고 예언했고, 천사들은 그 평화의 왕이 세상으로 오셨다고 목자들에게 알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도 평화를 완성하기 위해서 세상에 왔다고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평화라는 단어는 단순히 싸움이 없는 상태, 전쟁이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말이 아닙니다. 평화라는 그리스어 그 에이레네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 샬롬을 번역한 단어입니다. 샬롬은 완전, 건강함, 행복, 번영, 고요함, 안전 이런 여러 가지 의미로 복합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샬롬을 한마디로 이렇게 정확한 단어로 번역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샬롬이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러나 저는 이제 이 평화가 평화라는 이 단어를 가장 잘 담아낼 수 있는 단어가 바로 풍성한 삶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에서 보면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얻는데 그 생명을 더 풍성하게 얻는다는 거예요. 이 생명이라고 번역되는 원래 라이프잖아요. 삶입니다. 삶. 그래서 주님께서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진정한 삶을 주시고 그리고 이제 풍성한 삶을 우리들에게 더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를 누려야 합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주님이 오셨습니다. 왕 되신 그분께서 오셨어요. 그럼 우리가 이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릴 때 우리에게 평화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다는 것은 나 자신이 왕이었던 삶을 버리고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통치자로, 우리가 섬기는 유일한 하나님으로 맞아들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전에는 결코 우리의 삶에는 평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받들고 그분에게 순종하며 살기 전에는 결코 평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앞으로 나아가서 죄사함을 얻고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를 살아가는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통치를 따르는 공동체 속에서 그분의 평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러면 이제 이 공동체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의 통치를 따르는 공동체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분의 진리를 따라 사는 그런 공동체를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공동체 속에서 서로 코이노니아, 교제하고 하나가 되고 서로를 용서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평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의 그 통치가 우리 안에 이루어질 때 우리가 서로 주님의 평화를 누리는 그런 삶을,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따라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진리를 알고 그분의 진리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진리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성탄의 기쁨을 우리가 누리려면 제 마음에 이런 걱정이 있거든요. 온라인 시대가 계속해서 이렇게 길어지면 우리가 어떻게 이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수록 우리가 더 서로 나누고 또 주님 말씀 따라 교제하기를 힘쓰고 또 서로 용납하고 또 하나가 되게 하신 이것을 굳게 지킴으로 주님이 이 땅에 우리에게 주기로 약속하셨던 그 평화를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탄에 여러분이 샬롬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샬롬이 여러분의 인생을 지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며 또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사오니 왕 되신 주님의 통치 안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하시고 나누며 살게 하시고 용서하며 살게 하셔서 이 땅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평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이 우울한 세상에서의 삶 가운데서도 평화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생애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에 샬롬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샬롬이 가득함으로 말미암는 기쁨이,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그 기쁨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